십오 세 이상 이하 선정성 제거. 물어볼 필요도 없죠? 어, 창모드로 게임을 진행하래. 세이브 파일이 오래 걸릴 경우. 소녀여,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다름이 아니라 이 모자 마음에 드는데 가져도 될까? 이미 가져간 거 아니야? 모자 이미 쓰고 있잖아. 어, 가져. 마음씨가 아주 곱군. 대신 소중히 간직해줘. 그 말 명심하지. 소녀여, 나 역시 이 은혜를 베풀고 싶구나. 특별히 소원 하나 들어주도록 하지. 와우, 소원을 들어준다고? 그래, 어떤 소원이든 내가 들어주마. 어떤 소원이든? 뭘 빌어야 될까? 하나면. 소원 늘려주세요. 안됨. 오케이. 이게 주인공인가? 내가 누구지? 드디어 길고 길었던 졸업식이 끝났네요. 졸업식이 끝났대. 드디어 대학생이 되는구나. 응? 다이 학생, 당신 같은 학생은 정말 처음이었어요. 그래도 당신의 앞날을 응원할게요. 교실 밖으로 나가자. 뭐가 있지 않을까? 이런 게임 할 때 꼭 이거 다 한 번씩 눌러봐야 돼. 빈자리다. 교탁이다. 쓰레기통이다. 휴지통이다. 어? 아! 다, 다, 다이 학생 아직 안 갔습니까? 어, 귀여워. 쌤, 엄청 기뻐 보이네요. 오해입니다. 절대 그런 적 없습니다. 거짓말. 거짓말이라니 너무하십니다. 딴 쌤은 제자들이랑 헤어져서 엉엉 우시던데 쌤은? 저도 지금 너무 슬픕니다. 거짓말. 아까 쌤 입꼬리가 천장까지 올라가던데요? 제가 언제? <laughs> 아니, 이거 말투 맞아? 와, 마지막까지 진짜 뻔뻔하시네요. 다이 학생, 그래서 용건이 뭡니까? 아, 맞다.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문 좀 열어주세요. 지금 학교 정문이 안 열려요. 학교 정문이요? 그럴 리가 없는데. 빨리 열어줘요. 전 바보가 아닙니다. 아, 진짜라고요. 장난 그만하시죠.
선생님 말투가 너무 고지식한 것도 있고 얘 말투가 너무 친근한 것도 있고. 아, 저랑 같이 있고 싶어서 계속 딴소리 하는 거죠? 그쵸? <laughs> 진짜. 아하, 쌤이 문 잠갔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감금은 너무하잖아요. 무서운 아저씨, 변태 아저씨. 하, 지금 바로 열어드려, <laughs> 열어드리겠습니다. 어, 잠겼어. 진짜 안 열리네? 왜 열쇠로도 안 열려? 뭐야? 나 죽었어? 기절한 것 같습니다. 아, 머리야. 뭐가 뭔지 모르겠지만 벌 받은 거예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그런 악담을. 속이 다 후련하네요. 이제 그만 집으로 돌아가시죠. 문을 열어줘야 집에 가죠. 믿기 어렵겠지만 문이 절 공격했습니다. 쌤, 드디어 미쳤네요? 아, 미친 게 아니라 진짜 문이 날 때려다니까? 아, 진짜 노답이다. 아, 진짜 거짓말 아니야. 지금이라도 정신병원에 연락할까요? 아, 그럼 너가 열어봐. 어? 안 열린다니까? 후! 음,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냥 목이 좀 뻐근해서. 잠깐만, 근데 이거, 아, 그래. 졸업식이니까 일단 고등학교를 졸업했겠지. 그러면 성인이잖아, 성인. 그치? 음, 성인이야, 성인. 쌤도 빨리 벗으시라고요. 뭔 소리야? 저만 당하기엔 너무 억울해요. 하, 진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laughs> 노렸잖아요. 아니, <laughs> 자기가 앉아놓고 문이 절 공격했다고. 거짓말 치지 마요. 정말입니다. 맨날 거짓말. 제가 언제 거짓말을. 흑, 이젠 지겹지도 않아요. 오해입니다. 훌쩍훌쩍. 여자의 눈물은 진실입니다. 와, 진짜 때려, 문이. 연기 좀 작작하세요. <laughs> 야, 이거 왜 이래? 문이 날 공격하는데 진짜? 풋! 방금 웃었죠? 아니, 이거 갇혔잖아 지금. 심각한데. 다 들었습니다. 에이, 환청이겠죠. 그 손 치워보시죠. 오늘 화장을 안 해서 쌩얼이라고요. 학생이 무슨 화장입니까? 저 오늘 졸업했는데요. 문이나 빨리 열어줘요. 지금 배고파요. 아, 잠깐만 여기서 기다려봐. 내가 뭐 열어볼게 한번. 한 번 더, 한 번 더. 학교 안을 둘러보자. 세이브. 야, 같이 가자 그냥. 아!
어, 여기 뭐가 있어. 천사와 악마는 지켜야 할 규칙이 있다. 뭔데? 아! 오! 이쪽으로 못 나가나봐. 아! 아, 너무 아프잖아. 아! Goodbye from Angel. <gasps> 뭐야 이거? 오엑스. 인간이여, 만나서 반갑구나. 인형이라. 허허, 말이 너무 심하구만. 어? 자네는 안경 하나 장만해야겠군. 아, 스미마센. 제가 눈이 좀 나빠서. 그런 거라면 어쩔 수 없지. 난 악마라고 불리우는 존재다. <gasps> 얘가? 그럼 이 모든 게 당신이 한 겁니까? 아쉽게도 난 무능한 악마라서 <laughs> 이런 공간을 만들 능력 자체가 없다고 말해주마. <laughs> 뭐냐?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내 도움이 필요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질문이든 딱 한 번만 대답해주지. 여기서 어떻게 나가죠? 결과와 상관없이 계약 당사자가 만족하면 여기서 나갈 수 있다. 뭔 소리야? 아, 제가 진짜 머리가 나빠서 이해를 못하겠는데요? 걱정 마라. 시간이 알아서 해결해 줄 것이다. 그치만 진짜 무능하네? 악마라도 나쁠 이유도 천사라서 굳이 착할 이유도 없지. 수고해라 인간이여. 꼭 살아남거라. 야, 뭐야? 피 흘리고 있어. 가도 되냐? 다이치! 왜 그래 왜 그래? 어, 이 피는 대체. 쌤 등이 너무 아파요. 등드름입니다. 등드름이 너무 크게 나가지고 찔렸잖아. 어? 왜 어디 찔린 거야? 저는 곧 죽을 것 같아요. 아, 상처가 너무 깊어. 등이 따뜻해서 잠이 안 와. 정신 차려! 어, 뭐야? 살아있었네? 어, 뭐야? 뭔 소리야? 누구야? 쌤, 도망치세요. 빨리 도망. 이미 늦었어. 움직이기만 해봐. 바로 심장을 노릴 거야. 또 악마야? 난 천사라고. 천사가 왜 이딴 짓을 합니까? 천사니까. 천사의 의무 중 하나가 뭔지 알아? 모릅니다. 악마랑 계약한 인간을 처단하는 일이야. 악마랑 계약? 야, 계약은 내가 했는데? 야, 이해했으면 좀 꺼져. 죽기 싫으면 빨리 나오라고.
어, 어, 마장 뜨는 건가 보다. 먼저 공격한다. 선방필승. 인간 주제에 미쳤나? 역시 무리였어. 너도 같이 죽어라. 푸샥. 사망하였습니다. 요즘 시대에 이렇게 똑똑한 닌겐이 있을 줄이야. 약속은 약속이니까 하루만 특별히 넘어가 줄게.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맞는 건지. 천사가 주문을 외우자 다이의 등에 난 상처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이럴 거면 왜 찔렀어? 어? 천사님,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빈말은 그만하고 지금부터 내 말 똑바로 들어. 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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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로 안심하지 마. 아, 진짜 멍청해 보인다. 천사가 나 하나라고 생각하면 진짜 큰일 나. 또 다른 천사가. 빨리 계약을 끝내. 빨리 끝내라고. 배고파서 계약했나 진짜? 오, 다 나왔어. 그래도 고마워요. 절 끝까지 지켜줘서. 쌤은 안 두려웠어요? 개무서웠어. 괴물이요? 괴물이 무섭겠습니까? 헉! 혹시 그거 아니야? 당신이 죽을까봐 무서웠습니다. 으아! 나왔다. 소중한 사람을 잃을까봐 겁이 났습니다. <laughs> 아무튼 무사해서 다행입니다. 뭐야? 아, 얘가 소원 들어준다고 해가지고 그건가 보다. 인간이여, 이제 슬슬 결말을 내는 게 어떤가? 어, 너가 그 악마니? 그 악마가 바로 나다. <laughs> 당당하게 바로 밝히시네. 악마님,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이, 계약 당사자가 만족감을 느끼면 계약은 바로 종결된다. 어떻게 해야 만족할까요? 자넨 눈치가 없나? 역시 그 방법뿐인가. 고백하는 방법. 아무튼 이 공간이 천사를 끝도 없이 유인하니 죽기 싫으면 빨리 서둘러라. 어? 여기서 뭔가 뭐가 있지 않을까? 눈치가 없다. 그냥 빨리 고백하고 끝내라. 어? 쌤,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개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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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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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 아, 잠깐만요. 물이라도 가지고 올게요. 그게 아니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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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쌤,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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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한다고 했는데요. 지, 진심이세요? 저 놀리는 거 아니죠? 아, 지, 진심입니다. 이게 지금 꿈꾸는 건가 믿을 수가 없네요. 싫다 좋다를 떠나서 뭔가 이상해요. 이거 몰래카메라 맞죠? 그렇죠? 아, 저는 진짜 그런 거 안 해요. 쌤, 잠깐 화장실 좀. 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으악! 내 손발! 이 방법이 아닌가? <laughs> 이 방법이 아닌가? 뭔 일이야? 오, 뭐야? 헐. 헐. 쌤, 정신 차려요. 가, 같이 피하고 싶었는데 망해버렸네요. 쌤이 죽으면 저도 아직 견딜만 합니다. 거짓말 아니죠? 네. 그리고 다이씨, 지금 여기서 도망가야 합니다. 시, 싫어요. 안 됩니다. 또, 또 다른 천사가. 늦었어. 오, 야, 천사 귀여운데? 천사가 업그레이드 됐어. 도망가봤자 어차피 다 막다른 길이잖아요. 외롭지 않게 같이 죽여버릴게. 헐. 다, 다이씨. 콜록콜록. 아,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뭐지? 둘 다 죽은 건가? 다이씨, 마지막 담소나 나눕시다. 괜찮습니다. 제가 쓸데없는 소원만 빌지 않았어도 그 덕분에 나름 즐거웠습니다. 정말 죄송해요. 다이씨, 좋아합니다. 거짓말이어도 달콤하네요. 정말로 좋아합니다. 저, 저도 쌤 많이 좋아해요. 아, 나 이제 못하겠어. <laughs> 마지막 유언은 잘 들었어. 이제 진짜 죽여줄게. 어, 뭐야? 에이, 뭐야, 뭐야, 뭐야? 뭐, 몸이 안 움직여. 어이, 천사 아가씨, 당장 그만두지 못할까? 넌 아까 그 악마. 방금 계약 당사자가 계약 파기를 원했거든? 본인 의사를 반영하여 지금 막 계약을 해지했다. 야, 이거 처음부터 좀 해주지, 어? 이 이상 공격을 강행하면 곧장 상부에 보고해주지. 알았다고. 응? 치유를 부탁하마. 와, 진짜 악마가 별 부탁 다 해주네, 진짜. 어? 악마 주제에 착해 빠졌네. 어이, 인간들, 우리 다시는 보지 말자. 되나? 해피엔딩?
멀, 멀쩡하게 돌아왔네요? 그, 그럼 그동안 있었던 일은 꿈꾼 걸로 마무리할까요? <laughs> 꿈이지, 어? 뭘 사겨. 너는 제자고 나는 선생이야. 밥이나 먹으러 갈까요? 빨리 갑시다. 아무튼 다이씨, 다이야, 졸업 축하해. 그리고 나 유부남이야. 오케이. 제 게임.